예, 반갑습니다. 해운대일개미TV입니다. 자, 오늘 또 장이 끝났습니다. 4월 13일 목요일장 일단 장이 끝났고, 시간 이제 왼쪽에 보시면 3시 38분 일단 장이 끝났습니다. 당연히 뭐 시장 매매 복귀하기 전에 오늘 뭐 시장 상황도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고, 그다음에 매매에 관한 내용들 조금 이제 기억하셔야 될 부분들, 오늘 좋은 케이스가 나와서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시장은 뭐 에코프로는 계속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일단 가야 되겠죠. 에코프로는 어제 이렇게 큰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다시 뭐 이 하락을 되돌리기에는 상당히 뭐 모멘텀이 나오지 않는 이상에는 힘들겠죠. 아무래도 투심이 이제 조금 뭐 죽어가는 분위기인 것 같고, 그래서 오늘 뭐 윗꼬리도 살짝 뭐 5% 가까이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뭐 아래 꼬리 달고 윗꼬리 달고 오늘 시가 근처에서 일단 시가 대비 조금 오르긴 했지만 거의 뭐 시가 근처에서 일단 종가 마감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게 일단 제가 21선까지 일단 열어둬야 한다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아마 계속 이제 횡보를 하다가 3, 5일선 좀 더 내려오고 나면 다시 조금 돌리는 구간이 기술적으로 좀 진행이 됐다가 뭔가 조금 뭐 호재성 모멘텀이나 아니면 시장 기대치, 기대감을 좀 들게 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왔을 때 아마 조금 다시 한번 더 탄력이 전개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일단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는 단기간 이제 조금 힘든 모습인 것 같고, 뭐 행보 크게 뭐 가격 조정은 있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조금 이제 횡보하는 모습으로 진행이 일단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2차전지주들 중에서 조금 각계 전투가 나왔습니다. 오늘 뭐 지엔원 에너지, 뭐 어반리튬, 그다음에 하이드로리튬 이런 것들이 뭐 공장 부지를 일단 매입을 하면서 본격적인 이제 뭐 리튬 생산에 들어간다는 기대감 때문에 오늘 어반이나 하이드로리튬이 조금 급등이 나왔던 것 같고요. 하이드로나 이제 어반은 같은 이제 종목이기 때문에 뭐 어반이 갈 때 같이 움직이죠, 비슷하게. 뭐 어반이 갈 때 하이드로 좀 따라갔다가 뭐 하이드로가 좀 강하게 갈 때는 어반이 좀 따라가고, 이렇게 해서 같은 이제 그룹사이기 때문에 같은 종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룹사가 맞나요? 제가 알기로는 출자해서 일단 뭐 최대 주주가 뭐 하이드로인가 하여튼 간에 뭐 관계사다 보니까 뭐 흐름이 일단 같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오늘 장중에 조금 특이했던 종목이 보면 어제 그 티로보틱스가 보면 SK 온이죠. 배터리 회사, 우리나라 3사 중에 뭐 하나인데 그 회사에 일단 뭐 생산 설비, 유통, 그러니까 이제 물류 설비를 계약한다는 내용 때문에 티로보틱스가 어제 상한가 같습니다.
상한가 진입했고, 이제 오전에 뭐 계약 공시가 나오면서 강하게 일단 상한가를 갔죠. 그리고 상한가 풀리는 거 없이 오늘 갭도 상당히 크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재료가 크다 보니까 상한가 근처까지 모습이 좀 나왔다가 윗꼬리 달고 대량 거래에 윗꼬리 달고 좀 빠지는 모습이죠. 그럼 이제 거의 그 모멘텀에 대한 계약 공시에 대한 모멘텀은 일단락 됐다고 일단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나왔던 게 이제 유일로보틱스라고 나왔죠. 이 종목도 오늘 뭐 윗꼬리를 달고 마감했습니다. 장 후에 물량이 조금 있긴 한데 오늘 윗꼬리가 좀 큽니다. 그죠? 윗꼬리가 오늘 고가가 25%, 오늘 종가가 13%면 한 12% 가까이, 11. 몇 퍼센트 정도, 12% 가까이 일단 윗꼬리를 달았습니다. 자, 이게 보면 오늘 갑자기 뉴스가 나왔죠. 뉴스가 나오면서 이제 순간 급등이 나왔는데 이게 학습 효과라는 겁니다. 티로보틱스가 이제 SK온에서 계약 공시 뜨면서 상한가를 갖고 오늘도 이제 높은 구간, 그 상한가 근처까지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요걸 좀 기대하는 투심이 조금 자극되지 않았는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뉴스 내용도 보면 그 SK온이랑 그다음에 현대차랑 뭐 배터리 공장 짓는다는 것 같은데 미국에 합작법인 설립해서 뭐 배터리 공장 짓는다는 내용 때문에 유일로보틱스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티로보틱스와 다른 점이 뭡니까? 티로보틱스는 SK온의 실질적인 일단 계약 공시가 떴죠. 근데 이제 유일로보틱스는 현대차와 SK온과의 협업관계 합작법인 설립이지 이 유일로보틱스가 일단 계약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상한가는 분명히 말기 힘들 것 같다. 뭐 기대감 때문에 상한가 얼굴은 보이겠지만 또는 상한가 만다 하더라도 터질 것 같다. 이렇게 일단 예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고가를 찍고 이제 바로 빠지는 모습이 나왔죠. 뭐 뉴스 보고 재료가 괜찮다고 해서 따라 들어가는 것들은 물론 괜찮습니다. 하지만 따라 들어가서 그걸 이제 기다리면 여기서 이제 바로 또 윗꼬리를 그러니까 맞는 거고, 짧게 끊고 나갈 거면 뭐 이런 것들 거래대금도 크고 하니까 들어가는 것들은 크게 문제는 없는데, 이런 이제 학습 효과가 보면 티로보틱스가 일단 갔기 때문에 유일도 갈 거라는 이제 기대감은 시장이 분명히 돌았겠죠. 근데 이제 세부적인 뉴스 내용을 살펴보면 SK온과 현대차의 합작법인 설립이고 SK온과 유일로보틱스는 협업관계에 있는 회사다. 맨 마지막 줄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뉴스 내용만 보더라도 아, 이거는 상한가 가기 힘들겠구나. 어제 그 학습 효과, 그러니까 티로보틱스 때문에 오늘 조금 이제 overshooting이 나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혹시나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뉴스나 모멘텀의 크기를 파악해서 아, 이거는 학습 효과다. 그러면 오늘 뭐 20% 정도 뭐 2차 정적 걸면 또 상한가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상한가에 대한 기대감이 들고 물량들이 붙을 때 아마 정리를 하는 게 순서에 맞겠죠.
이 학습 효과 한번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한번 또 설명을 드릴 게 있습니다. 자, 오늘 조금 특징주긴 한데 에코플라스틱이 한 종목인데 연 이틀 동안 일단 급등이 나왔죠. 시간에서 계속 강세 흐름이 나왔던 종목이었고, 근데 이거 보면 지금 4월 11일 날 23% 종가 치고 그 다음 날 4월 12일 날 13% 종가를 했으면 장중에 고점을 따진다면 거진 뭐 한 50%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이틀 만에. 근데 종가 기준으로 따졌을 때는 한 41%, 37% 정도, 거의 한 40% 가까이 상승을 했죠. 근데 양일간, 이틀간 이렇게 40% 가까이 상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시초가 갭상승 출발했습니다. 시간에 좀 강하게 나왔죠. 시초가 갭상승 출발하고 나서 오늘도 고가가 13%였습니다. 근데 이런 종목들이 보면 오늘 뭐 대량거래 터지면서 밀려야 되는데 왜 안 밀릴까요? 버티죠, 계속. 이거 마이너스 터져도 전혀 조정이 와도 3, 5일선 근처까지 조금 조정이 와도 전혀 그 부담이 없는 그 이틀간 급등 때문에 물량이 많이 떨어져야 되는데 물량이 안 떨어지는 것들은 뭐 시장 기대감이나 물량을 조금 뭐 핸들링하고 있다는 그런 의미겠죠. 그게 과연 왜 안 빠질까? 이거는 뭐 차량 경량화 관련해서 성우하이텍은 오늘 많이 빠졌는데 어제 같이 올랐던 왜 요건 안 빠졌을까? 생각을 혹시 해본 적 있나요? 결국은 이제 그 시장이 많이 이제 영악해졌다는 거죠. 지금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 그다음에 시장에서 좀 급하게 들어오는 물량들, 또 큰 손들 물량들 보면 시장이 이제 워낙 그 영악해지다 보니까 지금 유동성은 풍부해졌습니다. 시장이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고 있으니까 유동성은 풍부해졌지만 이제 올라가는 종목들에 대한 이제 유동성은 분명히 풍부해진 것 같아요. 오늘 거래대금도 보면 1,800억에 터졌으니까. 그래서 이 종목이 안 빠졌던 이유는 요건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 재무를 잠깐 보시면 가치 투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안 빠졌던 이유를 한번 찾는다면 여기 보면 지금 매출이 1조 8천억, 작년에 보면 1조 8천억이 나왔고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이랑 당기순이익이랑 뭐 크게 차이는 안 납니다. 여기 보면 당기순이익이 236억 했죠. 맞죠? 236억. 일단 236억을 했으면 이게 지금 한 2%도 일단 못 남기고 있죠. 그렇죠? 근데 지금 매출액 대비해서는 지금 당기순이익은 적지만 당기순이익이 236억이면 PER 10배만 일단 가정을 했을 때도 보면 이게 시가총액이 2360억 정도는 돼야 되겠죠. 근데 지금 PER 10배 기준도 일단 못 미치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아마 저평가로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매출 추이도 보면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일단 뭐 늘어나 성장하고 있죠.
매년 이제 뭐 20%씩 성장, 30%씩 성장하는 것 같고, 거기에다가 에코플라스틱이 제가 일단 이렇게 큰 회사인지 저도 몰랐습니다. 예전에는 조그만 회사인 줄 알았는데 매출 보고 저도 깜짝 놀라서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주로 이제 현대차에 납품하는 범퍼들 만드는 것 같고, 그다음 콘솔 박스 있죠. 콘솔 박스에 들어간 섀시 또는 콘솔 박스 부품을 만드는 회사인 것 같은데, 일단 차량 경량화로 전기차 관련주로 편입된 이유가 아무래도 범퍼나 이제 차량 섀시 부분, 콘솔 박스 섀시 부분이 경량화되어야지 전기차가 조금 더 많이 달릴 수 있고 배터리에 미치는 영향이 좀 줄어들겠죠. 그래서 아마 차량 경량화 관련된 종목으로 시장에 좀 알려졌던 것 같고, 또 이게 뭐 에코가 붙어있다 보니까 뭔가 친환경적인 느낌이, 그런 느낌이 조금 회사명에서도 보면 사명에서도 보면 좀 그런 게 뭐 들긴 하죠. 그래서 이게 아마 저평가 때문에 지금 빠져야 될 자리인데 뭐 양일간 이틀간 급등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사흘째 거래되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안 빠지고 버텼다. 이런 것들은 왜 과연 안 빠졌을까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은 사실 뭐 현대차가 지금 적극적으로 밀고 있고, 전기차, 현대차 실적이 워낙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나중에 뭐 여기 3, 5, 1선 근처 오면 가져가면 이런 것들은 분명히 10,000원은 돌파할 것 같고, 단기간으로 봤을 때는 잘 모르겠고 일단은 10,000원은 돌파할 것 같습니다. 저점에 잘 잡으면. 네. 단기간 또 안 빠진 거 보면 또 다음 주에 한 번 더 슈팅이 나온 자리 만들지 않을까. 오늘 고점이 7,550원입니다. 거의 신고가죠. 52주 신고가를 달성했기 때문에 오늘 고점 자리는 뭐 내일 나올 수도 있고, 내일 좀 부담스러우면 내일은 약간 뭐 횡보하는 모습을 보였다가 다음 주에 한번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일단은 뭐 숫자가 나오다 보니까 숫자가 나오고 테마가 맞는 종목들은 쉽게는 요즘에 잘 안 빠지더라. 요게 일단 시장의 지금 트렌드자 뭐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오늘 내용들 한번 살펴봤고, 오늘 매매 복기. 그리고 에코플라스틱이 보면 지금 에코프로가 워낙 이제 큰 종목이다 보니까 시장의 중심주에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같은 에코라서, 같은 애쉬라서 아마 올랐을 가능성도, 아니면 이제 워낙 이제 에코프로가 유행하다 보니까 서로 이제 옆집 뭐 이웃집에서 에코프로로 돈을 엄청 많이 벌었다더라 소문이 나긴 했는데 종목 이름을 들었는데 약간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에코 뭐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딱 에코를 딱 검색하니까 뭐 안 나오고 에코풀, 딱 이러니까 이제 에코플라스틱 이 종목인가 해서 매수세가 좀 돌아왔을 가능성도.
이런 건 없겠죠, 당연히. 다 뭐 재미없다고 하시니까 더 재미없어진지 모르겠지만 일단 매매 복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가져왔던 종목이 아모그린텍이라는 종목인데, 그 종목이 이제 매매 내역을 보시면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4월 11일 날 <clears throat> 자, 4월 11일 날 매수를 좀 많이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종가 근처에서 매수한 것들은 큰 물량은 아니었고 조금 여유되는 물량들을 종가 근처에도 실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제 전일이었죠. 전일날 조금 이제 탄력이 나오는가 싶었더니 프로그램 물량이 대부분이라서 좀 기다려왔습니다. 어차피 주말에 테슬라 이벤트를 조금 봤기 때문에. 근데 이제 오늘 아니나 다를까 <clears throat> 여기 매수한 거는 두 주 제가 그냥 한번 물량을 한번 위로 한번 사본 거긴 한데 프로그램 때문에 이건 테스트 물량이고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니나 다를까 수익권이 좀 많이 왔던 종목이었는데 <clears throat> 오늘 아침에 좀 이제 빠지는 모습들이 나와서 10개 호가 딱 보니까 0.8%인가 뭐 그렇더라고요. 현재가 대비해서 0.6%인가. 그래서 딱 10개 호가에 딱 물량이 있길래 그냥 바로 시장가로 일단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손절을 해서 손절을 확정한 금액이 오늘 2630만원. 실질적으로 보면 이게 마이너스 2.64%, 큰 물량이 그렇고 적은 물량은 이거는 종가에 샀으니까 그대로 오늘 하락폭을 그대로 맞았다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하루 종일 뭐 빌빌거리다가 종가 근처에 또 올리네요. 그리고 시간외에서 또 말아 올리려고 오늘 4% 뺐는데 시간외 아직 개장은 안 했지만 장후에 지금 18만 주 정도 물량 쌓아놓은 거 보니까 17,000짜리 18만 주면 17억에 얼마입니까? 대략 한 30억 정도 되겠네요. 그죠? 17, 예, 20, 30억 가까이 되겠는데, 아, 스트레스 받네요, 진짜. 시간 외에서 일단 뭐 조금 땡기려고, 뭐 제가 매도해서 갔다, 이건 사실 좀 아닌 것 같고, 시간에서 좀 땡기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거 보니까 테슬라 이벤트 모멘텀 좀 되는 것 같긴 합니다. 오늘 이걸로 일단 손실을 일단 확정 지었고, 2639만원, 2.93%, 4% 정도 손실을 지었고, 제가 왜 수익 구간에서도 뭐 매도를 안 했냐면, 손실은 그냥 뭐 본전 근처 오면 한 1, 2% 먹고 그냥 빠지려고 그랬어요. 근데 오늘 1, 2% 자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계속해서 매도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거는 뭐 답이 안 나와요. 하루 종일 팔아야 되니까, 오전 내내 팔아야 되니까 조금씩 분할로 끊으려고 했는데 팔아야 되네. 호가가 얇은데도 물량을 조금 사다 보니까 하루 종일 좀 팔아야 될 것 같아서 딱 10개 호가의 물량이 쌓여있는 거 확인하고 그냥 바로 그냥 매도를 쳤는데 시간 내에서 좀 강하게 나오는 모습입니다. 시간의 장은 안 열렸지만 강하네요, 보니까. 그래서 오늘 하락폭을 내일은 뭐 갭상승 출발해서 아마 다시 양선을 채울 것 같습니다. 일단 뭐 1%대 근처 오면 일단 뭐 수익을 극대화시키거나 아니면 뭐 한 1, 2% 손실 안 보고 매도를 하면 그래도 수익이고, 그다음에 수익을 먹게 되면 좀 수익을 좀 끌고 가게 되면 수익을 좀 극대화시키는 전략으로 갔었는데 일단 전략은 일단 실패한 거겠죠. 오늘 손절을 했기 때문에. 그 외에는 일단 뭐 매도 종목은 없습니다. 매수 오늘 매매한 종목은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조금 보고 있었던 게 에코플라스틱을 좀 보고 있었고, 에코플라스틱이 요게 조금은 탄력이 나올 것 같긴 한데 숫자가 나오다 보니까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으면 일단 접근 안 할 거고요. 단기간 또 파동이 나올 것 같으면 다시 한번 더 조금 봐야 되겠구나 생각을 해서 요 종목들 좀 보고 있었고, 또 오늘 좀 급등이 나왔던 게 한동훈 법무장관 관련주 총선 출마 기대감 뉴스가 좀 나왔는가 봐요. 근데 이거는 진짜 뭐 하루짜리입니다. 하루짜리. 이거 한번 물리면 또 총선이 내년 4월달인가 그렇죠. 내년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이거는 답이 없는 테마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가급적 지양하시는 게 맞겠죠. 이런 종목들은 손대면 안 됩니다. 상한가 간다 한들 내일 봤을 때는 뭐 갭도 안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갭은 뭐 조금 뜨긴 하겠는데 일단은 뭐 이런 종목들은 뭐 오파스넷, 그 다음에 저기 관련주가 또 뭐가 있었죠 오늘? 오리콤, 그 다음에 부방, 뭐 이런 종목들은 절대 손을 대면 단타조차도 치면 안 되는 종목입니다. 이 부분은 꼭 한번 복귀하시면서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이제 조금 테마가 2차전지가 끌었던 시장이 조금 분산되는, 근데 2차전지 테마를 하더라도 부품적으로 좀 분산되는 모습이 좀 보이는 것 같고요. 그 외에는 특징주는 뭐 메타 관련된 종목들이 조금 나오긴 했지만 저런 것들은 일단 뭐 연속성은 없을 것 같고, 그래도 조금 이제 집중을 한다면 2차 전지 관련된 종목 중에서 소니드를 제가 저번에 한번 언급을 드렸었는데, 일단 전환사채 물량들도 일단 끝났고 해서 이 종목도 한번 관심을 가지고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하시고 흐름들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매매한다고 고생 많으셨고, 또 내일 또 복귀 할 수 있도록 종목들 쳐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모그린텍 다시 한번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스트레스 받네요. 일단 그 스트레스는 여러분들 지금 방송 들으시는 분들 구독 버튼 클릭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해운대 일개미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